우리는 어제 9절을 통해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고통을 주시는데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 힘이 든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고난의 시작도 끝도 해결도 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는 마음이 힘들다고 솔직하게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정론적인 신앙과는 다릅니다. 즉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결정해 놓으셨으니 인간은 그냥 하나님이 정하신 운명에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비관론이 아닙니다. 따라서 욥의 고백은 절대로 운명론이나 결정론에 따른 비관주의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 부분에 대하여 원인도 알 수 없고 하나님과 잘잘못을 가릴 수조차 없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결정론자들, 운명론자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결정됐고 이미 우리의 운명은 주님이 다 정해놨는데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사상은 결정론이 아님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욥의 생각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 까닭 없는 것처럼 까닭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서 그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1절부터 욥은 살아있는 것이 너무나도 끔찍하다라고 토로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고난 중에 욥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피조물로서 창조주의 뜻을 돌이키거나 막을 힘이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인간의 뜻대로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방이 막혀있는 이 상황 가운데 욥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달리 말해 욥으로 하여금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만든 것이 바로 고난과 고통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욥은 2절을 통해서 두 가지를 간구하는데, 첫째로 저를 나쁘게 여기지 말아 달라고 간구하고, 두 번째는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좀 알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3절에서 7절까지의 기도는 하나님의 판단과 인간의 판단이 같을 수가 결코 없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따라서 욥의 기도를 살펴볼 때 우리는 좀 심할 정도로 욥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인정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악인들이 당할 만한 고통을 겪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분명히 전지하셔서 제가 이런 학대를 당할 정도로 악하지 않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재앙을 내리신다면 재난을 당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죄를 들춰내시면, 용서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그물망에서 벗어날 인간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라는 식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달라는 겁니까? 제발 고통을 하감해달라고, 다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아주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러한 정직하지만 적나라한 호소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고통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솔직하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도 괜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의 기도가 이렇게 길게 기록되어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욥만 이런 기도를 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 시편에 보면 시편 기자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 호소하고 기도하는 그 가운데 정말 정직하게 때로는 저주의 시와 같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숨김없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욥은 탄원에서 설득으로 기도의 형식과 내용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다음과 같은데, 절대 주권자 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욥 자신마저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합니다. 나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를 지어놓고 이렇게까지 어렵게 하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호소입니다. 8절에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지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까. 9절에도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11절에서 13절에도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을 설득합니다. 피조물은 창조주의 소유이기 때문에 창조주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피조물을 만드신 분이 어떻게 피조물을 주께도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 뜻대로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러므로 자유자 되신 하나님 다시 마음을 바꾸십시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예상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의롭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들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욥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하나님의 주권대로 다시 피할 길을 달라고 호소합니다. 따라서 지금 욥은 하나님의 주권 사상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에서 중요한 사상들이 나오는데 인과응보의 사상이 나온다면 하나님의 주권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기도를 잘 보시면 계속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절대 주권 안에는 결정론이 아니라 그 안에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자신의 뜻을 바꾸시는 인격적인 요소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사상과 씨름하는 이 욥의 기도를 잘 들어보시면 차라리 인과응보식의 신앙생활이 훨씬 더 쉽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죄를 지으면 죄인으로서 징벌을 받으면 그만이고 선을 행하면 상을 받으면 그만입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이것이 손쉬운 신앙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안에 인과응보 같은 신앙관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 사상 안에는 뭐가 있냐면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임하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유자시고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공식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인과응보식으로 일하시지 않는다는 것이 이 욥의 깨달음이었고 욥의 고백의 내용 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인정하는 일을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문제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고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되려는 노력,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의 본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비롯해서 모든 권위 앞에서 이들의 결정이 자신들의 뜻에 맞지 않을 때 힘들어하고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자유자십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혹여나 하나님께서 잘못된 선택을 하시거나 악한 일을 이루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사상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완벽하심, 하나님의 완벽하게 선하심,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성품의 완벽하심까지도 믿어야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사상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하여 그분의 뜻에 절대 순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바른 신앙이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대 질서에 대하여 순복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경건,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성숙한 신앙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토록 많이 경건 훈련에 있어서 악이 아닌 경우에는 가정에서 세운 부모의 권위나 남편의 권위나 교회에서 세운 합당한 질서와 권위, 세상에서 세운 권위에 순복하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종 권위가 하나님에게 있으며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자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이 질서와 권위를 세우셔서 권위를 양도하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욥은 이러한 절대 주권 사상 앞에서 그는 괴로워하고 씨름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는데, 여러분, 말도 되지는, 자기가 생각할 때는 말도 되지도 않은 고난이 지금 왔습니다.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계속해서 오는 겁니다. 이 가운데서 그가 자기를 죽이면서 계속해서 씨름하는 것은 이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사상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운 씨름을 지금 욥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욥기의 마지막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욥의 이 씨름 가운데 욥이 자기를 부인하면서 정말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 고난의 어려운 문제를 아멘 하면서 그가 받아들이는 순간 욥의 신앙이 어떻게 됩니까? 굉장하게 성숙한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성숙이라는 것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거나 자신이 주장하는 모든 말을 앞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상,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 앞에서 그것을 나의 이성을 초월하여 받아들이고 그 가운데 순복하는 가운데 나아갈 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우리 가운데 진정한 성숙이 일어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다시 이 후반부로 들어가며 탄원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만은 그래도 힘든 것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또 욥은 더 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가지고 죽음만 기다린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욥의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크게 요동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도 한낱 연약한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욥을 향해서 절대로 욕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분에 욥의 마음이 보이시죠? 절대 주권 사상을 믿어야 돼, 받아들여야 돼. 그러나 상황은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에서 막 계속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욥은 피할 길로 여긴 것이 기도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이 모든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풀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마치 떼굴떼굴 뒹구는 사람처럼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면서 이 문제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인정하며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이 계속 연거푸 일어날 때 여러분, 다른 데 가면 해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죠. 하나님 앞에 따질 것은 따지고 아니면 물어볼 것은 물어보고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우리는 호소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여러분, 기도의 마지막 자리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완벽하시며 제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지금 상황은 도저히 이해가 안 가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제가 아멘 하겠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신앙의 성숙의 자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컨트롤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 자유자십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에게 일어나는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힘겨워도 아멘 하시고 이 가운데 또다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기도의 자리 가운데 씨름하시고 토로하시고 애통하시고 그래서 기도를 통하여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